안녕하십니까. 억새풀이 가득한 충효천길입니다. 형산강이죠. 강변에 억새풀이 우거진 오솔길 강변 산책길을 걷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맨발 걷기를 어떻게 하나요? 하고 질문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신데요. 오늘은 편안하게 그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이라도 그닥 춥지 않은 날이 제법 있습니다. 영하로 떨어진다거나 영하로 된 날씨가 지속된다거나 밤에도 영하고 한낮에도 영하의 기운에 실제로 그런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은 웬만큼 맨발 걷기에 숙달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주저하기 쉬운데요. 아무리 추운 겨울도 낮에 하면 할만합니다. 햇살이 들고 따뜻해지고 간간히 영상으로 올라가고 영하라도 햇살이 포근하거나 바람이 그렇게 세지 않는 날에는 점심 식사 후에 저 오후 두 시나 이때쯤 되면 웬만큼 땅이 좀 따뜻합니다. 그래서 할만합니다. 그런 날을 택하셔서 이제 밤이나 야간이나 아침 저녁으로는 춥지만 이렇게 햇살이 들고 좀 따뜻한 시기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간을 잘 선택하십시오. 두 번째, 날씨가 춥든 덜 춥든 간에 방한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체 몸의 열, 열이 발산이 되는데 호흡으로 발산이 되죠. 그런 그 중에서 열의 발산을 최대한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자를 쓰거나 또 엉덩이까지 덮는 코트를 입거나 파카를 입거나, 그리고 장갑, 또 목도리, 마스크 이런 것들을 철저히 하시면 웬만큼 추워도 몸이 사시나무 떨리면서 맨발로 그러면 그거보다 처량한 것이 없잖아요. 그런데 온몸이 따뜻한 상태에서 발만 맨발로 하면 할만합니다. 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래도 춥다 하시는 분들은 원래 발이 근육이 생기고 코어 근육이 생기고 발바닥에 어느 정도 단련이 되신 분들은 괜찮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께서는 그렇게 방한을 하고 양말을 장갑을 끼고 모자를 쓰고 롱코트를 입고 이래 해도 사실 맨발로 땅을 밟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는 양말을 신고 하셔도 됩니다. 시중에 어싱 양말도 나오거든요. 접지가 되는 양말도 나옵니다. 그리고 어싱 샌들이나 어싱 신발도 나옵니다. 샌들은 뭐 삼만 원대도 있고 또 신발은 육, 칠만 원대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접지가 되는 양말과 신발도 나오니까 그걸 적절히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시간을 조금 단축해 주시면 됩니다. 원래 한 시간, 두 시간 맨발로 걷던 분은 이십, 삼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로 조절을 하시고, 적절하게 좀 추우면 양말을 다시 신으셨다가 마사지를 좀 해주시고 다시 또 맨발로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수면 양말 따뜻한 거를 신으시고 그 밑에 구멍을 땅과 접지할 수 있도록 한두 개 빵빵 뚫어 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흙과 접촉하는 지면과 닿아 있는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흙을 직접 밟을 수 있는 구멍을 빵빵 뚫어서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면 양말 발등에 있잖아요. 수면 양말 속에 핫팩 있지 않습니까? 핫팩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조그만 걸로 보니까 충전식 핫팩도 있더라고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 그런 거를 두 개 구입하셔서 양쪽 발등 위에 수면 양말 속에 딱 넣고 하시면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또 이렇게 준비 운동을 많이 하시고 하는 것들은 기본이시잖아요. 물론 다른 계절 하지만 발목 근육 풀어주기, 또 두드려주기 이런 일들도 하시고, 또 충분히 몸이 부들부들해졌을 때 맨발 걷기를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절과 상관없이 찬물로 세족을 하시는 것은 꼭 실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영하의 날씨라도 물은 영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이 꽁꽁 얼은 상태에서 찬물로, 아무리 찬물도 영상이거든요. 영하로 안 떨어지기 때문에 찬물로 세족을 하시면 오히려 시원하고 뜨뜻한 느낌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충분히 체온을 영하, 피부를 영하에서 영상으로 또 회복한 후에 이렇게 가볍게 마사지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맨발 걷기에 겨울철 맨발 걷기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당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